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10가지 방법. 첫 번째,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된다. 완전한 자신을 받아들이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라. 두 번째, 매일매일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전하며 자신을 격려하고 응원해줘라. 너도 스스로의 최고의 친구가 되어라. 세 번째, 자기를 사랑하려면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알아야 한다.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여라. 네 번째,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은 자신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부터 시작된다. 건강을 우선시하고 자신을 챙겨주는 습관을 기르자. 다섯 번째, 자기를 위한 시간과 공간을 만들어라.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을 허락하고 소중히 여기는 것이 중요하다. 여섯 번째, 과거의 실수나 후회에 묶여있지 말아라. 과거는 배움의 곳이며 당신은 자신의 미래를 만드는 주인공이다. 일곱 번째, 자기 자신을 위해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라. 자신을 위한 취미나 관심사를 키우며 스스로를 발전시켜 나가자. 여덟 번째, 자기 자신을 위한 목표와 꿈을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며 성취감을 느껴라. 아홉 번째, 주변 사람들의 의견에 너무 의존하지 말고 자신의 결정과 행동에 대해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자. 열 번째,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은 주변 사람들을 더욱 사랑하고 배려하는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면 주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함께 더 나은 삶을 살아가자.